여러분 안녕하세요, 민썸입니다. 저는 사진작가이자 인스타그램과 유튜버에서 활동하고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장비들을 구매하고 방출하기도 하고 여러모로 다양하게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, 그러면서 제 집의 거의 절반 정도가 촬영 장비로 가득 차게 되었어요. 그래서 사진작가이자 콘텐츠 크리에이터인 저는 과연 어떤 장비들을 사용하고 있는가로 영상을 한번 만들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, 오늘 영상에서는 촬영을 조금 쉽게 도와주고 효율적으로 퀄리티를 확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촬영 액세서리들을 준비했습니다. 제 카메라 장비 박스 안에 있는 것들을 실제로 정리를 안 했거든요. 그래서 그대로 열어가지고 하나씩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소개할 첫 번째 장비는 바로 필터입니다. 카메라에 부착하는 필터고, 어, 여기 있네요. 필터 좀 많죠? 이게 총 네 개의 필터를 챙겼었는데 잘 보시면 이거는 이렇게 링이 돌아갑니다. 완전 검정색이었다가 점점 투명으로 바뀌죠. 이거는 엔디 필터라는 건데, 여러분들이 영상을 촬영하실 때 보면은 너무 밝은 대낮에 촬영했을 때 심도 표현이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 너무 하이라이트가 생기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해주고자 카메라 앞에 부착을 해서 일종의 선글라스처럼 빛을 한번 걸러주는 거죠. 저는 영상 촬영할 때 무조건 사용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이 액세서리를 이렇게 구경별로 이렇게 챙겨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니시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고 가격대가 꽤 있습니다. 이십만 원 초중반 정도였고, 물론 이것보다 훨씬 더 비싼 엔디 필터도 많긴 한데 저는 이 브랜드에 정착을 해서 한 오 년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필터는 어, 좀 특이한 필터인데 블랙 미스트라는 필터고요. 미스트, 안개라는 뜻이죠. 그래서 카메라 앞에 이렇게 딱 달았을 때 뭔가 몽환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필터입니다. 실제로 넷플릭스 드라마 중에 디피 투에서 쓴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것도 강도가 있거든요. 렌즈 필터에. 여기 잘 보시면은 넘버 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어, 일이 가장 센 강도이고 이렇게 숫자가 올라갈수록 강도가 점점 더 옅어지는 그런 방식인데, 저는 좀 잘못 구매를 했습니다. 모르고 제일 센 걸로 사버려가지고 요즘엔 잘 안 쓰고 그냥 혹시나 웨딩 영상 촬영할 때 신부님들이 등장하는 장면이 뭔가 몽환적이었으면 좋겠다, 현장의 조명 환경이나 실내 분위기 등을 보고 판단해서 사용해 보려고 가져갔는데 어, 막상 쓰진 않았습니다. 두 번째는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카메라에 물려있는 삼각대인데 저는 레오포토의 이이오 씨티라는 삼각대를 쓰고 있어요. 이 삼각대를 사용한 이유는 그냥 단순합니다. 일본에 입국을 할 때 보안검색대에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삼각대가 걸렸었거든요. 너무 길이가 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몇 번 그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조금 위험하겠다, 뺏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쿠팡으로 주문했습니다. 이십만 원 초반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되게 유명한 삼각대거든요. 근데 어, 저는 뽑기 운이 좀 잘못 걸렸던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엄청 세게 조여도 서서 이렇게 높이가 낮아지더라고요. 말 그대로 이거는 그냥 여행용, 어디 해외 출장을 갔을 때 어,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용도로만 저는 사용을 하려고 하고 최근에는 다양한 삼각대를 더 찾아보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걸 설치하다가 바닥에 떨어뜨렸거든요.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이거는 홀리랜드에서 나온 Lark M two S, 카메라에 장착할 수신기 연결하고 카메라의 마이크 부분에도 똑같이 연결합니다. 이 송신기를 작은 부분이 앞에 오도록 이쪽에다 달면은 제 목소리가 잘 들어가겠죠? 근데 저는 지금 요리를 하는 장면을 한번 찍어 볼 거기 때문에 여기 시계 부분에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. 세 번째는 저는 마이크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마이크는 소니에서 나온 블루투스 마이크입니다. 더블유 쓰리라고 하는 마이크고 이게 성능 대비 저는 꽤 비싸다고 생각해요.
사십만 원대입니다. 좋은 점이 일단 소니는 음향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음질이 상당히 좋고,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시는 것처럼 제가 쓰고 있는 소니 카메라에 따로 선 연결 없이 바로 핫슈에 물려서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셋업이 되게 간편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, 일단 무게가 지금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보다 조금 더 나가는 편이고 사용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. 스펙상 여섯 시간인가 일곱 시간인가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긴 촬영을 한다면은 어 약간 부족할 수 있습니다. 어 예비용으로 하나 더 드려야 되나 라고 생각했던 찰나에 홀리랜드라고 하는 그런 촬영 브랜드에서 마침 저희 마이크를 지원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에서도 관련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, 정말 잘 쓰고 있는 홀리랜드의 Lark 엠투에스라는 제품이고요. 이게 충전 박스고, 이걸 개봉을 하면은 마이크와 수신기가 들어있고, 이거는 스마트폰에 연결할 수 있는 C타입 단자입니다. 이렇게 윈드스크린도 같이 들어있고, 물론 카메라에도 달 수 있게 이렇게 삼 점 오 파이 단자도 함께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카메라에 설치를 할 때는 이 수신기를 핫슈 단자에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마이크를 꽂고 카메라 마이크 단자에 꼽으면은 끝입니다. 어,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게 진짜 가벼워요. 동전보다 가볍다고 해야 되나? 스펙상 칠 그램인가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보통 야외 웨딩 촬영을 많이 하는데 저 멀리 제가 가서 찍고 있다고 하더라도 또렷하게 그 마이크 수음이 잘 되는 편이었고요. 무엇보다도 어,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소니 마이크 대비 사용시간이 되게 비약적으로 늘어났습니다. 거의 삼십 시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가격도 반값 정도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 지금 마이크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저는 이 제품 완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다음으로 제가 소개할 아이템은 지금 제 오른쪽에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. 미니 조명인데요. 이거는 울란지에서 나온 조명인데 이 모델명이 브이엘 육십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되게 작고 가벼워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써보고 상당히 놀랐던 게 뭐냐면은 일단 작은 크기 대비 광량이 진짜 미쳤습니다. 제가 한번 틀어볼게요. 이렇게 세부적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최대 광량이고, 또 대박인 게 색온도까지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핫슈 단자가 있거든요. 그래서 카메라 위에 이렇게 물려두고 야외 촬영이나 아니면은 뭐 인물 스냅 사진을 찍을 때 보조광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내장 배터리 충전 형식이기 때문에 미리 풀충을 해두고 가면은 쓸 수가 있는데, 아무래도 스펙상 이천 밀리암페어밖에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생각보다 오래 가진 않지만 그래도 그 보조 배터리와 함께 하면은 꽤 장시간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고, 무엇보다도 가격이 좀 깡패였던 것 같아요. 이만 원대였나? 다음으로 소개할 제 아이템은 바로 매직암입니다. 쇳덩어리 팔로 되어 있는 거를 보통 이 촬영 현장에서는 매직암이라고 부르는데, 이거의 용도는 이게 나사를 풀게 되면은 이렇게 관절처럼 돌아가거든요. 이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을 카메라 케이지에다가 연결을 해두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쭉 뻗어서 카메라를 연결할 때 저는 사용을 합니다. 나를 찍고 있는 피오브이 화면 같은 것들도 대부분 이 매직암을 이용해서 촬영을 합니다. 이 간단하게 이런 장비들로 그런 것들을 연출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스몰리그의 제품을 대부분 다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이게 생각보다 고장이 잘 나는 그런 장비인데 스몰리그는 아직까지 고장이 한 번도 나지 않아 가지고 약간 돈을 더 주고서라도 저는 스몰리그 제품을 구입하려고 하는 편입니다. 이거는 한 삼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. 영상미 있는 시네마틱한 영상들을 한번 찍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 매직암 구입해 보시는 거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다음으로 제가 소개할 아이템은 어 제가 조금 전까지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 가방이 아니고 바깥에서 제가 들고 왔는데요. 피지테크에서 나온 메모리 카드 리더기입니다. 근데 이게 특이한 게 어 카드 리더기인데 여기 카드 수납이 가능하거든요. 이렇게 에스디 카드 총 네 개와 그리고 미니 에스디 카드 여섯 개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고, 이 만듦새가 진짜 되게 좋습니다. 이 카라비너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어 어디 잊어버릴 염려도 많이 줄어들고, 무엇보다도 가장 마음에 드는 거, 이 케이블을 빼면은 컴퓨터에 연결할 수 있는 카드 리더기로 변신합니다. 이 카드 리더기 은근 잘 안 챙기게 되거든요. 막 까먹고 맥북이나 뭐 노트북은 챙겼는데 꼭 아 리더기 안 챙겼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꼭 가끔씩 있거든요. 제가 그랬습니다. 그래서 어, 메모리 카드 케이스와 리더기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제품들을 찾다가 이 피지테크라는 곳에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
마지막으로 소개할 장비는 바로 이 헤드폰입니다. 에? 헤드폰은 너무 흔한 거 아닌가요? 라고 생각하시겠죠? 당연히 일반 헤드폰은 아니고 촬영 현장에서 팀원들끼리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솔리드컴이라는 장비입니다. 앞서 소개해드렸던 홀리랜드사에서 출시한 솔리드컴 에스이 글로벌 버전 파이브 에스입니다. 총 다섯 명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통신 장비고 소규모 촬영 현장에서 사용하면 진짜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. 저는 야외 프리웨딩이나 행사를 촬영할 일이 가끔 있는데 다른 팀원들과 의견을 주고받아야 할 일이 생각보다 너무 많거든요.
그럴 때 뭐 전화를 하거나 무전기가 있는 곳이면 무전기로 연락하고 했는데, 무전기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감도도 별로 안 좋고 실시간 통신이라고 하기엔 뭔가 좀 애매해요. 그래서 좋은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이런 장비를 촬영팀에서 쓰는 걸 보고 저도 한 세트를 구비했습니다. 사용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. 그냥 배터리를 넣고 이야기하면 됩니다. 따로 버튼을 누르고 말하는 방식이 아니라서 마이크를 끄고 싶을 땐 뮤트 버튼을 누르거나 이렇게 마이크를 위로 열어두면 됩니다. 진짜 편하고 멀리 떨어진 상태라도 감도도 좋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.
지금까지 제가 거의 매일 휴대하고 촬영 현장에 꼭 챙기는 그런 필수 촬영 액세서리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께도 꼭 필요한 아이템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. 오늘 나온 제품 이외에도 뭐 여러분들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로 꼭 알려주시고요. 다음 영상은 아마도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정말 많은 카메라 장비들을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뭐 댓글이나 좋아요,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리액션을 총동원해서 저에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